여러분들, 차량 계기판 연료 게이지 옆에 삼각형이 주유구 위치를 나타낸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이걸 알고 나서 매일 사용하는 제 차인데도 이걸 모르고 헷갈릴 때마다 주유구 위치를 매번 확인하고 했던 제 스스로가 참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도 다른 사람과 같이 매일 사용하고 있는 GPT인데 심지어 유료 버전을 사용하고 있음에도 나는 질문하고 답변받는 단순한 작업만 하고 있고 다른 사람들은 더 많은 기능을 쓰고 있는 것을 옆에서 지켜보게 된다면 스스로 꽤나 답답함을 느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GPT는 수시로 업데이트가 발생하고 있고 사용자에 따라서 반드시 필요한 기능도 있고 불필요한 기능도 있기 때문에 모든 기능을 다 아실 필요는 없으세요. 다만 상위 1%의 1잘러가 되기 위해서는 꼭 알아야 할 기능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초고수들이 반드시 사용하는 GPT 활용 팁을 공개할 예정이니 끝까지 관심을 갖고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처음은 챗GPT 화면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GPT가 문맥, 즉 context를 이해하고 대답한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Context는 GPT가 참고하는 이전 대화나 정보를 의미해요. 자, 사용자가 보시는 바와 같이 개인 맞춤 설정에서 메모리의 항목에요. 저장된 메모리 참고, 채팅 참고 기능이 있습니다. 사용자가 저장된 메모리 참고 기능을 활성화하게 되면 GPT는 사용자에 대한 정보를 기억하게 되며 채팅 기록 참고를 켜게 되면 채팅 기록을 참고하여 답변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이 기능을 다 끄게 되면요. GPT는 해당 대화창의 문맥만을 참고하여 대답을 하게 됩니다. 만약 사용자가 회사의 마케팅 전략 보고서를 작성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이 주제는 회사의 과제이고 개인적인 취향이나 관심사가 중요한 부분은 아니잖아요. 만약 개인 맞춤 설정의 저장된 메모리 참고나 채팅 기록 참고 기능을 활성화했다고 생각해 보시게 되면 전략 보고서가 개인의 성향이나 과거에 대화 문맥이 반영되어 왜곡될 수 있을 거예요. 반대로 기능을 비활성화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의 채팅 내에서 전략 보고서에 대한 구성을 해야 해서 대화가 산만해질 수밖에 없겠죠.
자, 이때 필요한 기능이 프로젝트 기능입니다. 프로젝트 기능은 좌측 사이드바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요, 요 설정 창에서 보시면 기본값은 외부 채팅에서 메모리를 액세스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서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개인 맞춤 설정이나 저장된 메모리 창고 기능과 동일하게 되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거는 프로젝트 전용입니다. 자, 이 기능은요, 프로젝트 내에서만 메모리를 액세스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나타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자, 프로젝트 이름을 여기 예시로요, 투자부터 여행까지 있는데요. 저는 아까 제가 하기로 한 마케팅 전략 보고서 작성이라고 해보고 프로젝트 만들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보시게 되면요, 밑에 프로젝트라는 항목이 생기고 마케팅 전략 보고서 작성이라는 아이템이 뜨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오른쪽 점 3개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자, 지침 추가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챗GPT가 이 프로젝트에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 라고 하고 자, 이런 내용을 써달라고 하는 건데, 요거는요, 여러분들 그 프로젝트에 페르소나를 부여하는 그런 방법이죠. 자, 예시로요, 제가 이렇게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프로젝트 GPT는 전략 컨설턴트이자 마케팅 기획자 역할을 수행한다. 자, 역할을 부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자, 데이터를 기반으로 논리적으로 분석한다. 불필요한 수사는 피하고 명확하고 설득력 있게 제시한다. 자, 전략 실행 성과 지표가 연결되도록 구조한다. 자, 이렇게 한번 역할을 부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을 누르게 되면요, 본 지침이요. 지금 제가 만든 마케팅 전략 보고서 프로젝트 내에서 동일한 지침이 작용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요, 파일 추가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파일 추가 버튼에는요, 이 마케팅 전략 보고서 작성을 위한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최근 매출 리포트라든지 경쟁사 캠페인 또는 고객 설문 데이터 등이 자료가 있다면 여기에 첨부하게 되고요. 자, 해당 파일이 추가된 내용을 바탕으로 이 프로젝트 내에서 내용들을 대답을 하고 분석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예를 들어서 제가 보고서 작성 순서를요, 먼저 아이디어 브레인스토밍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 제가 아이디어 브레인스토밍에 대한 먼저 내용을 챗GPT와 이렇게 공유할 수 있죠. 다시 한번 이거 눌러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다음 단계로요, 보고서 일정을 챗GPT랑 협의해 본다고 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그 다음은요. 아까 파일에 추가된 내용을 근거로 보고서에 들어갈 통계 분석을 한다고 이렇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요거는요, 그냥 제목을 만들기 위해서 쓰는 거지 실제로는 요거에 해당되는 제목에 대한 디테일한 대화들을 현재 대화창에서 이어나가 주시면 됩니다. 시간이 걸리는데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실제로 보고서 작성을 위한 내용을 챗GPT랑 상의하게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었고요. 자, 그러면 아까 그 프로젝트 안에 마케팅 전략 보고서 작성 폴더에 들어가시게 되면, 자, 방금 제가 했던 요 내용들이 들어가 있죠. 순서대로요. 먼저 아이디어 브레인스토밍은 요 대화창에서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보고서 일정은 요 대화창에서, 그리고 통계 분석은 요 대화창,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고서 작성은 실제로 요 대화창에서 하기 때문에, 자, 각각의 구분이 되면서도 전체가 마케팅 전략 보고서 작성을 위한 하나의 프로세스로 이어지게 되고요. 이때 파일이 추가된 내용들이 각각 공유가 되고 또 작성된 지침이 똑같이 전반적으로 같이 공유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챗GPT 프로젝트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저희 직장인 GPT 멘토 채널은 범용 LLM 사용법을 기초부터 고급까지 다양하게 다룰 생각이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운영하는 오픈 채팅방 링크를 달아놨으니까 꼭 참고하시어 직장인으로 AI를 활용한 업무 효율화 및 수익화 방안을 같이 고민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